안녕하세요. 쑥쑥 안숙입니다. 오늘은 전남 장성군 장성호 옐로우 출렁다리와 황금빛 출렁다리로 모시겠습니다. 함께 하실까요? 2018년 6월 장성호 수변길에 옐로우 출렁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2년 만인 2020년 6월 1일 두 번째로 황금빛 출렁다리를 개통했습니다. 이 두 다리는 길이 154m, 폭 1.5m의 길이가 같습니다. 다만 폭이 30cm 정도 황금빛 출렁다리가 더 넓습니다. 옐로우 출렁다리는 양쪽에 황룡을 형상화한 21m 길이의 주탑을 세웠습니다. 반면 황금빛 출렁다리는 무주탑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장성호 수변길은 총 43km로 조성 구간은 11km입니다. 이제 장성호로 올라가고 <laughs> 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야, 장성호 기대되지 않아요? 옐로우 시티.
경기도 화성시에서 왔는데 너무 좋아요.
아, 네.
별나라에서 왔어요.
아,
화성에서 왔어요.
아시는 것도 많고.
우리는 바리스타 했어요.
타워 들어서.
노노 카페 바리스타.
아, 서부복지관?
네, 복지관 모든 누림 센터라고요.
진짜 카페에 계셨어요? 저 가봤었거든. 응.
수영도 있고 모든 체육시설이 잘 돼 있는 데서 했어요.
와, 건강해지네. 그쵸?
아직은 장장해요.
네.
네?
60대인가, 70대인가? <laughs> 모르겠네.
70대죠. 60대요.
어? <laughs> 맞아.
네, 70대. 네.
여기는 드론 사용은 자제되어 있네요. 왼쪽이 옐로우 출렁다리 가는 데고, 황금빛. 네.
이런 거지.
아, 와. 와, 금계국이 그냥 뚝방에 쫙 폈네요, 이거. 오, 진짜 좋은 계절에 왔네요, 우리. 영산강 유역 농업개발 기념탑. 꽃양귀비가 반겨주고 있네요. 장성호 관리소입니다. 아, 드디어 장성호가 이렇게 한눈에 펼쳐졌습니다. 개망초도 피었어. 왼쪽은 임도, 오른쪽은 수변길, 옐로우 출렁다리, 황금빛 출렁다리 계속 가겠습니다.
진짜 좋다.
수변에서
네. 그늘은 또 요렇게 시원하네요.
돈 좀 들였겠다.
아, <laughs> 그렇죠.
옛날에 내가 있을 때 이런 거 꿈도 못 꿨지.
아, 그냥 저수지였어요, 옛날에는?
옛날에 그런.
저수지로, 지금, 경관이 이렇게 좋은데 잘 꾸며놨네. 아, 좋아요.
공기도 좋고요.
네. 아, 빨리 옐로우 다리 가보고 싶은데 상당히 기네요, 여기.
저쪽도 저렇게
<laughs>
양짝을 다 해놨어.
1.2km니까.
그러네요.
예.
응? 어느 복지관 다니셔요?
서부복지관이요.
아우, 거기에서 인물이겠어요. 세 분. 어? 세 분이. <laughs>
왈가닥이지 뭐 왈가닥.
아우, 여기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고 굉장히,
아, 운동도 되고 아주 좋네.
네, 아주 좋아요. 와, 수변, 장성호 수변길이 이렇게 좋으네요. 그쵸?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임도길을 안 걷고 우리는 수변길로 왔는데 멋있어요. 아, 너무 잘 해놨네. 정말 시원해서
여러 가지 돌아다닌 중에서 제일 잘해놨다, 야.
그러네요. 수변길을 이렇게 잘 해놨어. 아,
멀리 온 보람이 있네.
네. <laughs> 와, 옐로우 노란 다리가 이제 보여요. 어? 여기 좀 쉬었다가 가야 돼.
있네. 빠가 타고 있다.
아, 여기 음식점도 있어요? 힐링 쉼터에서 조금 쉬고. 와, 옐로우 시티 출렁정 편의점이에요, 여기. 옐로우 출렁다리입니다. 백암산 계곡을 따라 흘러내리는 황룡강의 물줄기에서 시작된 장성호에 세운 출렁다리는 비상하는 두 마리의 황룡을 형상화함으로써 장성의 도약을 표현했습니다. 와, 데이지 꽃밭이네요. 샤스타 데이지 여러 해살이 국화과 식물입니다. 꽃말은 만사는 인내로부터 순진 평화를 상징하고 있네요. 샤스타 데이지란 이름은 미국 캘리포니아 북쪽에 있는 샤스타 산에서 따온 것입니다. 진짜 이쁘다. 와, 이 소나무.
어우, 시원하다. 끝났네. 여기까지가 봐. 보드 왕복 운행 무료. 4인 기준 한 마리 주문. 풍차와 호수는. 와, 멋져요. 멋져요.
차량 나온다, 오빠. 찍혔어요? 나왔어.
뭐, 1, 2, 3, 4가 나와.
와, 장성 옐로우 출렁다리를 이렇게 걷고 있어요. 흔들흔들하네요.
어. 이거는 진짜 출렁다리네요. 출렁출렁하네.
출렁출렁해네, 이게 제법. 그쵸? 출렁출렁.
한 잔 먹고 걷는 거야, 참.
이야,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네. 아, 멋지다. 이렇게.
비틀비틀해지네.
네? 진짜 출렁다리 같아요?
예.
<laughs> 저 언니들 잘 가네. 응?
이제까지 돌아다닌 중에서 여기가 제일 나네.
아, 진짜 좋네요. 계절도 계절이라는가 봐. 저 데이지 꽃이 너무 예뻐. 아, 진짜 멋있다. 아, 여기는 밑에 뭐 중간에, 어? 보이지는 않네.
자,
모두들.
너무 좋아. 응.
같이 있어.
네.
같이 있어.
어? 손. 손? <laughs> 됐어.
아니, 그 근육으로 안 들어가.
건너와서 한번 이렇게 다시 찍어보는 거예요. 이쪽 데이지는 조금 지었네.
네.
졌어.
졌어요. 죽겠네지.
정말 시원하네요. 아, 난도 이쁘다. 장성호 수변길입니다. 방향은 황금빛 출렁다리입니다. 성미산이 있네. 아, 아직 스카이 전망대는 설치가 안 됐어요. 금년 내 생긴답니다.
어떻게 알아? 안 들었던가.
옐로우 출렁다리에서 20분 정도 숲길을 걷다 보니 황금빛 출렁다리에 도착.
황금빛 출렁다리가 6월 1일 날 개통을 했습니다. 6월 1일 날 개통했는데 따끈따끈한 다리 한번 건너보자고요. 와, 이 다리가 저기 옐로우 다리보다 더 멋있네요. 운치가 있어요.
비탈이 져가지고 이렇게.
어머, 진짜 멋있다. 옐로우 시티에서 이렇게 황금빛 다리를 너무 멋지게 새로 개장했습니다. 야, 너무 멋지죠? 와, 완전히 여기는 험곡이네. 험곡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리를 놨습니다. 와, 시원하다. 옐로우 시티에서 황금빛 출렁다리 이렇게 멋지게 졌습니다. 전망대 벽면에 황룡의 형상이 조각 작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온의 전설. <laughs> 임암산 계곡을 따라 흘러내리는 물줄기에서 시작된 황룡강에는 가온이라는 용이, 용 이름이 가온이래요. 살았다는 황룡강 용의 전설이 있습니다. 강물 속에 숨어 살던 가온은 밤마다 사람으로 둔갑해 마을 사람들을 몰래 도왔습니다. 황룡강의 가온을 다시 비상시킨 장성호의 황금빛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소원을 빌어보세요. 가온의 기운을 받아 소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와, 예, 여기 다리에서 식당을 가기 위해서는 10분 정도 더 소요된다고 합니다. <laughs> 아, 시원해. 아, 정말 좋아요. 야, 와, 너무 멋지죠? 와, 여름에 오셔도 좋습니다. 를 지나니까 음식점이 보입니다. 와, 장성호 수변길은 여기가 데크길로는 마지막이네요. 이제 수변 트레킹 길입니다. 우와, <laughs> 이렇게 올라가요. 오, 나그네 길이네 완전히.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외로운 길 나그네 길. 와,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응? 아우, 더덕향이 막 올라와요, 여기. 와, 장성호 호수변길. 아, 배 타는 곳이 여긴가요? 아, 여기는 음식점이 한 군데밖에 없네요. 홍어, 풍차와 호수.
홍어에 막걸리 홍탕 맞네. 네.
더울 때 최고네.
올해 빠가사리 매운탕.
빠가사리, 빠가사리. 매콤하겠네요, 이거.
네.
그 참게도
근데 여기다가 수제비를 넣으면 더 맛있을 텐데.
그냥 다 멀국이나 저 멀국이나.
아, 그냥 밥 말아 먹죠, 뭐.
응? 뭘 먹어 먹어.
<laughs> 5년 되셨다고요? 여기 식당 해서. 근데 차 타고 오면은 어디로 해서 와야 되나? 이쪽으로 올 수가 있다는.
풍차와 호수주변.
예?
풍차와 호수.
아, 전원생활 너무 멋지게 하시네.
이제 속을 들어가야지.
제가 지금 밥 한 끼도 못 먹고 그러고 있어요.
어머나, 잠깐 얼른 저기 드시고 오시지 그랬어요.
아니, 지금 올라갈라 했더니 내려오신다 하길래.
아.
이제 손이 뭐?
첫 번째 그쪽으로.
상당히 큰데.
응?
이거 편도 10km요. 모자를 잡으세요. 날라갑니다.
우와, 야, 저 다리 봐. 다리 빨리. 응? 옐로우 출렁다리 여기는.
이리 와요.
응. <laughs> 찍었어? 와. 다리가 여기는
어르신 이제 괜찮으세요? 아까 누가 어르신 배 한번 타셔야 된다고 전화 왔는데.
제가 전화한 거를 말씀하실 거예요.
예.
여기가 선착장입니다. 아니, 선착장 좀 잘 해놓으세요. 돈 좀 들여서.
저희 시설물이 아니야.
내륙의 바다로 불리는 장성호는 12,000헥타르 규모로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지난 1976년 건립됐다.
아, 멋있다.
안 그렇게 사람들 사람 없어.
아.
아우, 난 아까 저게 나는 몰랐는데 나는 개도 있는 줄 몰랐어. 그러니까.
네, 지금까지 쑥쑥 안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